여러분, 명심보감 성심편 하편입니다. 우리가 육체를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음식을 조절하고 가려먹고, 그렇지, 각종 운동하죠. 그렇지만 그거로는 안 되죠. 왜? 정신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정신은 어떻게 가꾸고 관리하고 발전시키고 우리 인생의 통찰력을 키우고 나침판, 이정표, 디딤돌로 삼아야 되는데, 그거는 옛날에 뛰어난 우리 인생 선배들이 예, 고민해서 그걸 갖다가 말씀으로나 글로 다 남겨놨죠. 우리는 그걸 갖다가 벤치마킹해서 살아가는데 많은 이정표나 디딤돌이나 나침판이나 또 많은 이득을 얻게 되겠다. <clears throat> 이번 시간에는 뭐냐면은 어, 별로 설명을 할 거 없어서 그냥 쭉쭉 읽어주겠습니다. 위험한 일을 하지 말고 어진 일을 갖다가 시기 질투하지 말고, 위험한 일을 하지 말라는 건 뭡니까? 진짜 위험한 일도 하지 말라는 것도 있지만은 자기 복과 그릇에 실한, 그릇보다 실한책이 큰 일을 하지 말라는 거죠. 그리고 자기는 물에 의해서 놀아야 될 사람인데 산에서 놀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. 또 어진 일을 돕고 나보다 나은 일에 대해서 시기 질투를 할 게 아니라 배워야 된다. 또 좋은 사람들이 어, 좋은 사람들을 갖다가 믿고 따르고 그런 사람들을 갖다가 어, 지원을 해야지, 좋은 지도자를 뽑아야지 좋은 세상이 되겠죠. 나한테 이득이 되겠죠. 그리고 덕을 베풀라. 뭐 덕 베푸는 거는 뭐 그렇습니다. 보시죠. 좀 봐주고 베풀고, 어? 이 저축에 대해서 내 남은 생이나 다음 생이나 후손들한테 돌아오죠. 바르게 살라. 양심에 따라서 살면은, 양심에 따라 상식과 경험대로 살면은 아무 문제 될 게 없습니다. 네 양심이라는 게 뭡니까? 창조주, 부처 예수, 어? 하나님이 하나님 화신이죠. 하나님이 우리한테 준 착할 성이고 본성이죠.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행동하면은 나의 말과 행동이, 생각이 다 부처 예수, 하나님의 말과 행동이 되는데 어긋날 리가 있겠습니까?
자, 쭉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태함을 알고 험함을 알면 마침내 그물에 걸리는 일이 없을 것이요. 착한 일을 기용하고 어진 사람을 첨가하면 스스로 몸이 편안할 길이 있고, 좋은 지도자를 뽑으면은, 박경희처럼 좋은 지도자를 뽑으면은 우리가 장구 잘 살죠. 자, 인, 어질 인을 베풀고 덕을 펴면 곧 대대로 번영을 가져올 것이다. 적선지가 필요여경이라고 해놨죠. 주역에. 그 반대는 그 반대입니다. 반대를 가져옵니다. 시기하는 마음을 품고 원한을 보복하면 자손에게 근심을 끼쳐주는 것이요. 남을 해롭게 해서 나를 이롭게 한다면 마침내 현달하는 자손이 없고. 여러분, 인과응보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? 그 본인에 대한 인과응보, 그 후손에 대한 인과응보, 가문에 대한 인과응보에 대해서 모든 종교에서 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무사람을 해롭게 해서 성가한다면, 성공한다면, 재산을 모은다면, 부귀를 진다면 어찌 그 부귀가 길게 가겠는가? 이름을 갈고 모습을 달리하면 모두 교묘한 말로 말미암아 생기고, 재앙이 일어나서 몸을 손상하면 모두 불인, 불인이 불러오는 것이다. 이 한마디로 뭡니까? 양심에 따라 상식과 경우대로 살라는 이야기입니다. 우선 우리가 나쁜 일을 하려고 할 때 양심이 가로막죠. 양심에 거리낌이 오죠. 그 나쁜 짓을 하고 나서도, 부당한 짓을 하고 나서도 계속 끄림직한 감이 있죠. 그게 어떻습니까? 그게 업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양심에 따라 상식과 경우대로 하면 몸과 마음이 화창하다, 뿌듯하다.